조원진을 사랑하는 곰돌이드 최승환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일월 달부터 집회 다니면서 했었는데 제가 삼월 십이일 이후로 어, 인생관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 전까지는 어떻게 그냥 맹목적으로 <clears throat> 국가에 대해서 뭐 생각을 했다 그러면 삼월 십이일 이후부터는 어, 어떻게 하면 이 나라를 바로 잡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우리 밴드에서는 곰돌이 대장님이라고 그러는데 대장님이 앉아 나오시면서 우리가 밴드를 만들면서 선거운동에도 적극적으로 관여를 하고 뭐 간접 지원도 많이 했는데 우리 밴드가 좀 젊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가 주축이 많아서 젊어서 오 분에 그거 포항에서 행사하시는 거는 그 대부분 앉아 소문이 퍼져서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데 앉아 어르신들이 전화를 오시는데 왜 안 여주냐고 그 잠시 거기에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우리가 태극기를 그동안 흔들고 아까 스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부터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우리 너무 프레임에 갇혀있다 보니까 우리를 반성을 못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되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자. 그래서 저희 밴드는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첫 이제 토크 콘서트라는 형식을 해서 의원님의 이제 어떤 이미지도 좀 바꿔, 바꾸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새누리당이 계속 이어나갈지 모르지만 새누리당에 대한 이미지도 바꿔보자. 그래서 오 분의 이십사일 날 이제 행사를 합니다. 행사를 하는데 그 행사의 주된 목적도 있지만 이제 여러 어르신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이 젊은 친구들 이십 대 초반의 학생들 그런 여러분 그 어르신들 생각 전교조 때문에 애들을 버렸다고 생각하는데 걔들이 지금 가장 순수한 나이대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자쪽의 사람들이 그 애들을 물들이려고 대학교 들어가면 인형교육부터 해서 하는데 지금 애들은 옛날 뭐 우리 저 제가 지금 원래 마흔여덟인데 우리 때처럼 그 그렇게 자빨이라는 이런 게 대해 관심이 없는 애들이에요. 순수한 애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걔 그 대학생들을 어떻게 우리가 우리 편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지금 뭐 여기서 살짝 이야기하자면 우리 밴드에서는 모 대학교 우파 동아리를 지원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뭐 어렵게 갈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진짜 쉽게 설명하면 우리 어르신들 백만 명 나오는 것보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사람들 천 명 나오는 게 더 큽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해봤지 않습니까? 그죠? 진짜 뭐 좌빨들 뻥 때려서 삼월 일일 날 오백만이 나왔다 하는데 오백만 안 되지만은 그 엄청난 일이 나와서 우리가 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책 팔아준 거하고 돈통에 돈 여준 거하고 몇 사람 배불리 준 거하고 그 외에는 우리가 이루어놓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그 지혜와 용기로서 애들한테 투자를 했다면 이 두 달 동안 역사가 뒤집을 수 있는 우리가 찬스였어요. 근데 우리 어른들, 기성세대 보수파리들 이런 분들이 자기 이득만 추구를 했지 그네들한테 투자를 하나도 안 했어요. 지금까지. 좌빨, 흔히 말하는 좌빨 애들은, 좌빨 시민단체들은 걔들한테 엄청나게 투자를 합니다. 엠티 비용 대주고 다 대줍니다. 근데 우파는 그런 게 없어요. 그렇다고 정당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럼 누가 해야 되냐? 우리가 해야 됩니다. 어차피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저지른 죄거든요. 어르신들이 애들 잘못 키운 죄고 우리가 교육 잘못 받은 죄니까 우리의 업보는 우리가 걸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절에 다니는데 그렇게 우리 업보를 거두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게 전국의 대학교가 이백 개 가까이 되는데 열 명씩 동아리만 만들면 이천 명이에요. 이천 명 대한문에 놓으면 여론도 바뀝니다. 근데 어르신들 막 그 저도 참 답답한 게 뭐냐면 집회 가면 너무 강성이세요. 애들이 그냥 욕하면 그냥 애들이 그렇구나 해야 되는데 야 빨갱이 새끼야 그러면 걔는 학교 가서 그 이야기하면 나쁜 소문은 천리 넘게 갑니다. 그게 우리의 프레임을 지금 갇혀버렸어요. 이 프레임을 안 깨고서는 우리가 절대로 이기지도 못하고 우리 곰돌이 회장님 대통령 못 만듭니다. 저희들이. 그러니까 우리 젊은 그 저도 마흔여덟이지만 저도 애가 넷입니다. 네. 큰애가 대학생입니다. 큰애가 대학생인데, 예. 대학생인데 걔들하고 이야기를 하면 설득이 다 됩니다. 사실관계를 갖고 이야기를 하고, 그럼 걔들이 비판하면 비판하는 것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어른들이. 근데 무조건 내가 옳다고 이야기해버리면 대화 자체가 거부가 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어떻게 해서 홍, 그 홍씨를 찍으신 사람들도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신념이 있고 이념에서 찍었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우리가 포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까 조연님 말씀하셨듯이 탄핵 반대 찬성하는 새끼들 안 되죠. 그 사람들은. 몇몇은 예외가 있지만은 나머지 애국 국민들, 태극기 들고 나온 순수한 국민들은 우리가 문을 넓혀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집결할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어야 되고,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뭐 밴드나 어떤 단체 리더 맡고 계신 분들은 진짜 생각하셔서 젊은 애들 우파, 젊은 애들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려운 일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저게 왜 자꾸 깊이를 못 들어가냐면 정치는 정치랑 섞어서 돼야 돼. 섞어도 영역을 지켜야 되는데
예, 예, 그거 전화 많이 오셨거든요. 저한테 참여하게 해달라고. 예, 해달라고 전화 많이 오셨는데, 이제 이게 이번 취지를 정확하게 이제 뭐 그 방송을 또 해요.
의무를 이제 어떻게 소통하게 영역을 지켜야 되는데 누가 무슨 사람이 만들어 만들어 놓으면 이 국가가
방송을 하는데 지금까지 다른 내용의 컨셉을 갖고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아까 그 번개시장 하시는 유튜브 사장님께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 언론하고 젊은 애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유튜브 외국 유튜브 방송을 조회수 구독자 수 십만, 평상시 조회수 삼만 오천을 우리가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만들려면 우리도 노력해야 되지만 저기 찍고 계신 번개시장 사장님 같으신 분이 좋은 컨텐츠를 갖고 제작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젊은 애들한테도 이게 권할 수가 있잖아요. 유튜브 방송 한번 보라고. 근데 지금 우리 유튜브 방송들은 전부 시위만 나가거든요. 시위만 나가기 때문에 확장성이 없어요. 보는 우리들만 계속 보고 와 끝내준다, 와 끝내준다 이러다가 삼월 십일 날 완전히 이상하게 됐잖아요. 저도 락티비 옆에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이 좋은 유튜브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은 컨텐츠를 제공을 해주셔야 되고 유튜브 방송 사장님도 맞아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조그마한 것부터 해야 되지 너무 큰 걸 갖고 시작을 하면 또 실망을 하십니다. 그리고 포항에는 초대 못 하신, 초대 못 하는 것에 대해서 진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우리 밴드에서 기회가 되면 어, 언제 한번 기회는 있어요. 이십 대부터 완전 어르신들까지 세대를 다 해서 한번 토론회를 한번 하자 계획은 잡고 있습니다. 계획은 잡고 있는데 그 우리 밴드가 이제 좀 더 크면 그 계획을 반드시 실천해서 다음에는 어르신들 팔십 세 어르신까지 다 모시고 진짜 애들하고 허심탄회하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저희들이 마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나가시면 안 돼요. 그래 나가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요번에 신청하시는 분 중에 그거, 그거 손자 보내시는 분도 있고 아들 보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저희들 조사금 우리 밴드 공지 보면 있는데 이십 대는 저희들이 돈을 안 받습니다. 삼십 대는 조금 받고요. 사십 대, 오십 대는 선생님 말대로 지인자가 있으니까 많이 내라. 그래서 우리가 많이 냅니다.
우리가 많이 내니까 그 혹시 손자분이나 뭐 아들분 있으시면 보내시면 우리가 또 선물도 많이 준비를 했어요. 선물도 한 이십만 원 정도 화장품하고 이래 후원을 좀 받았습니다. 업체 사장님한테 받았으니까 그까지 드리니까 그 보내 만약에 그 계시면 신청해 주시면 아직 한 이십 명 정도 여유가 있어요. 스무 분 정도가 여유가 있으니까 주변에 손자분이나 아들분 관심 있으시면 보내주시면 아무 이게 좋은 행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의원님하고 토크쇼는 저녁 시간대고요. 세 시부터는 그, 그 강사분들 네 분이 오세요. 네 분이 오시니까 한 분은 정치학 박사님이어서 한 삼십 분 정도 짧게 하시고, 한 분은 탈북자 신대 성공하신 분이 한 분 오세요. 그분이 오셔서 텔레비에서 뭐 이만갑이라든지 노란색 그런 데는 그 북한 실상을 이야기한다 해도 제대로 이야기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그분이. 그리고 세 번째 오시는 분은 그 좀 또 그분도 이제 미 시민단체 좀 유명하신 분인데 주제가 문재인은 왜 탄핵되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거예요. 마지막에는 잘 아시는 그 조시철 선교사님께서 오셔서 역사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강의도 지루하게 안 해요. 그래서 삼십 분, 이십 분 하고 토론 형식으로 하니까 주변에 특히 자제분들 있으시면 그 보내, 포항으로 보내시면 안전하게 해서 안전하게 다 귀가를 시켜드릴게요. 예, 기회가 오 분 기회에 하여튼 좀 자식, 그 자녀분들 좀 이래 설득을 해서 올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주 우리, 우리 우파의 앞으로의 그 기둥들이 젊은이들입니다. 저희들은 젊은이들이 진짜 우리나라를 이고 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미랄이 되어서 그 사람들이 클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는 그런 우리 건전한 정당이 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딴 분 뭐 말씀하실 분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예. 예.
방송을 하나 만들어야 방송을 그리고 그거를 아니